안 뜨거워요? 거참, 아무리 통증을 못 느껴도 이렇게 뜨거운 거 막 들고 그러지 맙시다. 에? 봐요, 어디. 이것 봐, 이럴 줄 알았어. 뜨거워서 피부가 빨개졌잖아요. 통증이 안 느껴진다고 진짜로 안 아픈 게 아니라니까요. 머리만 못 느낄 뿐이지 실제로는 아픈 거라고요.
Bye bye.
원래 이렇게 남의 손 덥석덥석 잘 만집니까?
생각의 모든 게 우연이 아닌 것 같아. 나만 혼자 그런 거니.
에?
후.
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.
아무래도 왠지 내 얘길 듣고 있나 봐.
그럼.
기분이 삭막해.
그럼.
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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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지.
생각의 모든 게 우연이 아닌 것 같아. 나만 혼자 그런 거니. 후.
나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? 왜 아무것도 묻지 않아요? 내 손에 대해서 궁금할 텐데.
이미 수만 번쯤 그 질문에 대답했을 테니까요. 사람들은 지나가는 호기심에 그냥 한번 묻는 거지만 매번 대답해야 하는 사람은 그때마다 아프잖아요. 혹시 우리 엄마 만났었어요? 비행기 안까지 들어와서 상처를 치료해주면서 내 친구라고 그랬대요. 혹시 이수연 씨였나 해서요.
아니요.
아까 우리 엄마 이름을 왜 물어봤어요?
그냥요.
나영주 씨가 봤대요.
뭘요?
이수연 씨를 그 비행기에서요. 왜 거기까지 들어간 건데요? 남 모르게 선행 베푸는 거 좋아해요?
아니요.
혹시 그럼 영웅놀이 같은 거 좋아해요?
아니요.
혹시 그럼 나 좋아해요?
네.
걷고 쉬고 말하는 모든 시간들이 내게는 오지 않을 것만 같았던.
내가 왜 좋아요? 나랑 한 지 얼마나 됐다고. 이제 겨우 삼 주밖에 안 됐는데.
시간이 뭐가 중요해요? 마음이 움직이는데 삼 주가 걸릴 수도 있고 삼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삼 초가 걸릴 수도 있는 거고.
삼 초요? 이수연 씨가 삼 초 만에 누굴 좋아할 수 있다고요?
사람마다 서로를 기억하는 처음은 다를 수도 있으니까.
기억하고 있는 거 맞죠? 일 년 전 그 사고 분명히 기억하고 있죠.
그녀가 나를 기억하는 처음은 그때 그 사고. 내가 그녀를 기억하는 처음은 거기 여우각시별. 시간이 무슨 상관이에요? 마음이 움직이는데 삼 주가 걸릴 수도 있고 삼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삼 초가 걸릴 수도 있는 거고.
어떤 이유일까
삼 초요? 이수연 씨가 삼 초 만에 누굴 좋아할 수 있다고요?
그런 얘기들인데.
뭐 해요?
아무래도 찜질방으로 가는 게 낫겠어요. 막상 오고 보니 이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마구마구 드네요. 번거롭게 해서 죄송합니다. 그럼 저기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는데요. 나는요, 그러니까 나는 삼 초 만에 막 누굴 좋아하거나 누군가한테 갑자기 훅 빠지는 스타일이 아니라서요. 그래서
나 지금 거절당하는 중입니까?
제가 보기보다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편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금사빠 같은 거 잘 안 되는 체질이라고.
그럼 일단 거절은 아닌 거네요.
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.
그렇다고 일 일도 아닌 거고, 그쵸?
네, 일단은요.
알았어요. 일단은 거기까지.
이수연 사원한테 우리 아빠 얘기 들었을 때 그래서 기분이 좀 이상했어요. 좋기도 하고 뭔가 낯설기도 하고.
이런 기분일까요? 좋기도 하고 뭔가 낯설기도 하고.
너무 많은 이유들이 날 너에게로 데려가고 달려가게 하는구나. 걷고 쉬고 말하는 모든 순간이 다 그대를 기다리고 있는 시간 기대 듣고 너와 말하면 이렇게 빠르게 하루가 저물어 버리는 행복한 순간.
어떡해요?
일단 경찰에 신고부터 해줄래요? 그리고 되도록 여기서 멀리 떨어져 있어줘요.
이수연 사원.